타이칸 전 오너시잖아요.
타이칸 짭! 타이칸 짭이 아니죠, 형님?
아, 타이칸 짭! 아, 타이칸 짭!
타이칸의 copycat. 가난한 자의 타이칸.
이거 진짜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타이칸이 지마켓이라면 이트론 지티 약간 좀 알, 알, 알리 같은.
아, 테무! 테무!
아유, 쉽지는, 쉽지는 않은데요.
어.
보니까 터보는 서머고 터보 S는 사계절이더라고요.
고를 수 있어요. 고를 수 있어요.
포르쉐는 출고할 때 고를 수.
아, 당연한 것을.
야, 아우디는 그런 선택권도 안 주던데.
아우디 오너는 잘 모르는구나.
아, 구일일, 구일일.
저는, 저는 이제 미래를 위한 전, 전기차 오너.
짭 타이칸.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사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된 타이칸 정말로 예뻐져서 돌아왔어요.
아니, 원래는 요렇게 피눈물이 있었잖아요.
어, 지금도 피눈물이 있는데요?
완전히 걔는 진짜 쪼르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아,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에이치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그 밑에 약간 네모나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눈물이라는 느낌보다는 에어 인테이크 느낌이 강해졌어요.
그래서 요번 신형 타이칸에서는 요 날렵한 헤드라이트가 딱 보이는 것 같아요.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둥글둥글한 이미지가 그대로 남아있지만 이렇게 터보로 올라가시면 정말로 공격적인 얼굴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범퍼도 이렇게 날렵하게 바뀌었네.
아, 완전 뭔가 뾰족뾰족해졌어, 그전보다.
그러니까 이전에 그 둥글둥글했던 타이칸은 여러분 잊어주세요.
예전에는 하단부도 약간 전기차스럽게 되게 둥글둥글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각진 느낌 때문에 확실히 스포츠카 포르쉐다운 면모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피디님, 그리고 이거 처음 보시죠? 터보에만 들어간다는 요 나이트 엠블럼.
어, 이거 뭐야? 완전 그냥 흑백이네, 흑백.
그러니까 요 엠블럼 있으면 비싼 포르쉐라는 거야.
비싼 거. 어, 근데 솔님 옆에 빨간색도 있는데 잠깐 볼까요?
어, 요거는 또 처음이네?
어, 근데 솔님한테는 약간 빨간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에요, <laughs> 싫어요. 저 이 색깔 안 좋아해요.
그래요?
왜냐면 조금 질려가지고. 어, 근데 포르쉐 오너분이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에 포르쉐 오너분이 한 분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포르쉐 오너분들.
왜 분들이야? 나 혼자인데. 네.
오너로서 요번 신형 타이칸 어떠십니까?
진짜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번 타이칸은 기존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너무 뛰었잖아요.
어, 어. 삼백삼에서 오백으로.
그러니까 육십오 퍼센트나 더 높아졌는데, 그런데 가격은 똑같아.
응. 아니, 근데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게다가 옵션도 거의 한 이천만 원어치 더 들어갔다고 하는데 가격이 똑같아.
응. 아니, 그러면 솔직히 기존 타이칸 오너분들 어떡해요?
이거는 좀 땅을 치고 후회하겠지.
어, 오빠, 어떡해.
윤성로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아, 그거 게다가 공조장치 맨날 고장났다며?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자꾸 <laughs> 충전구 전동도 자꾸 막 이상하다고 어, 윤성로 오빠가 계속.
네? 어. 어, 그렇다며? 다 바뀌었습니다. 하하하하. 그리고 또 누구 있지? 아, 잇섭님 어떻게 지금 울고 계신 거 아니야?
네네.
구석에서? 그런 생각이 살짝 들고요.
<laughs>
요번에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지금 한번 사볼까 하는 생각도 살짝 들더라고요.
진짜요?
그리고 요번에 액티브 서스펜션이 새롭게 들어갔는데 파나메라에서 봤잖아요.
어, 어. 네.
문 딱 열면 슉 올라오고 슉 내려가고 앞뒤로도 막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응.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까지 된다고 하니까 어 그러면 한번 이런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본이에요?
아니죠. 당연히 옵션이고 파나메라에는 있는데 그걸 넣으려면 파나메라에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응, 응, 응. 아, 어, 어, 어.
하이브리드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하이브리드로 올리고 나면 거의 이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거 하나 넣자고 이억 넘는 돈을 쓰기는 좀 그랬잖아요.
네네.
근데 얘는 그거보다는 옵션 가격이 훨씬 쌀 거예요.
그쵸, 그쵸. 어.
왜냐면 이게 하이브리드가 아니면은 그 서스펜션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high voltage 배터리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거 하나 보자고 하이브리드로는 못 넘어가겠다 하는 분들이 이 액티브 서스펜션을 맛보기 위해서라도 타이칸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못 들어가는구나. 기자님, 저는 그러면 또 파나메라가 조금 걱정되긴 해요.
아, 난, 내, 난 전혀 걱정 없는데? 뭐 지들이야 뭐 망하든 말든지 뭐 포르쉐 코리아하고 뭐 아무 관계 없습니다, 저는.
아, 그래요? 어, 네. 지금까지 포르쉐 오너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근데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요즘에 배터리 관련 이슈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한국산 배터리, 뭐 중국산 배터리 이런 얘기가 많은데 지금 이 차량은 엘지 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가 있잖아요.
엘지엔솔 배터리.
응, 응.
이런 거에 대해서 안정성 같은 건 괜찮겠죠?
근데 지금 중국산 배터리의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엘지엔솔 배터리가 한국산 배터리가 아닙니다.
음. 음.
엘지엔솔 배터리라고 해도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배터리들이 중국산 배터리예요. 난징 공장이 있고 거기서 수입해오는 배터리들도 상당히 있거든요. 예를 들면 코나 같은 경우도 예전에 화재 났던 거 그거 난징 공장 배터리였어요.
네네네.
우리나라가 <laughs> 지금 이상한 것에 국뽕 같은 것도 있고 이 확실하지 않은 정보에 대해서 너무 공포감을 갖는 것 같은데, 사실 배터리 화재를 생각해보면 전체 화재 건수를 봤을 때 그렇게 많은 빈도의 화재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를 우려할 정도는 아니다.
너무, 어, 어, 어. 맞아요.
이 포르쉐 당연히 뭐 걱정 없지만 현대기아나 뭐 그 밖의 배터리들도 저는 충분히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요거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저희 모카에 있으니까 모카에 저희가 곧 올려드릴 테니까 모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 네네. <laughs> 만간부.
감사합니다.
비피디? 아니, 휠이 또 무광이야.
휠 림 자체에 바디 컬러가 들어갔던 게 타이칸에서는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같은 거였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무광으로 돼 있으니까 또 예쁘네.
근데 또 유광 캘리퍼에다가 또 나이트 엠블럼 딱 들어갔잖아요.
이게 지금 몇 인치예요?
이거 이십일 인치는 돼 보이는데?
아, 진짜 커 보입니다. <laughs> 실제로 보면.
아니, 전기차에서는 이거 진짜 반칙이지.
솔님, 그리고 이번에 뭔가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니, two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무려 기본이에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사실.
아니, 아니 신형 타이칸이 이렇게나 좋아졌는데 가격은 똑같고
그러니까 사실 기존 타이칸 사신 분들은 배터리 성능도 안 좋고 옵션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주행 가는 거리도 너무 현저히 낮고
이제야 좀 완성형이 된 게 아닐까 싶어요. 죄송합니다.
이전 타이칸은 타이칸이 아니었다.
사과하세요.
사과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세요.
죄송해요. 타이칸은 타이칸이지. 나는 무조건 side view에서는 요거 봐야 된다고 생각해.
충전구!
아, 이거 긁어주는 거. <laughs> 어떡해. 그리고 요렇게
왜 안 닫히죠?
아니야, 이거 조금 기다려야 돼요. 포르쉐는 빨리빨리 국가 아니거든요.
아, 그래. 언제 닫아야 돼요, 그럼?
이렇게. 예, 예, 예.
오. 아, 이게 진짜 멋있게 들어가긴 해, 진짜로.
그냥 약간 싹 긁으면 되는 거잖아. 너도 이렇게 싹 긁고. 지금 여기 차에 또 잇섭님이 타고 계시네. 아니, 타이칸 전 오너. 그리고 또 타이칸 하면은 이 서랍 형식 이 도어 캐치.
이게 타이칸에 적용되고 구일일 신형에도 이제 적용이 되면서 공력을 위해서 주행 시에는 들어가게 돼요.
쭉쭉쭉 오다 보면은 뭐 뒤태 하면은 솔직히 포르쉐는 포르쉐잖아요.
아,
무슨 중국 자동차들이 다 포르쉐 따라하더만.
아 근데 이 뒤태가 또 느낌이 달라졌네.
그러니까 올록 올록 올록. 그리고 여기 rear wing.
Rear view는 기존의 타이칸 같은 경우는 좀 매끈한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진짜로 엄청나게 과격해져서 이게 전기차가 맞나 싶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포르쉐는 내연기관이랑 이 전기차랑 이렇게 딱 나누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어어.
뒤태는 미쳤다.
그리고 여기에 트렁크 버튼이 있거든요.
트렁크 버튼 위치는 좀 특이하긴 하네요.
좀 별로지? 이건 단점이다.
예, 한번 열어볼까요? 아, 근데 이게 사실 해치 형태로 열리면 정말로 좋겠지만 아쉽게도 이 타이칸의 단점은 트렁크의 입구가 좀 좁다는 점이죠.
그거 좋아하시면 투리스모 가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요?
네. 포르쉐 전문가시잖아요.
아, 포르쉐 팬이죠.
포르쉐.
<laughs>
근데 솔직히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이렇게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인증거리가 훅 뛴 거지 실제 체감하는 주행거리는 그만큼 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뭐 삼백 킬로미터대에 우리가 인증을 받았다가 오백 킬로미터를 받으니까 훅 뛴 것처럼 보이지만 이 이전에도 타이칸 저도 탔었거든요.
아, 진짜? 응, 응.
근데 뭐 사오백 킬로미터는 사실 쉽게 탈 수 있는 차였거든요.
어, 네네.
인증이 워낙 짜게 받았던 것 뿐이었었고 그때도 이미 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뭐 몇십
어, 어, 어. 어, 어,
안녕하세요.
킬로, 한 많이 늘으면 백 킬로미터 정도 늘어나는 거리 아닐까.
저희 최고, 최고 드라이버요.
오빠. 타이칸 전 오너시잖아요.
네, 이트론 지티, 이트론
타이칸 짭! 타이칸 짭!
아, 타이칸 짱!
짭, 짭이 아니죠, 형님.
아, 타이칸 짱!
타이칸의 copycat.
타이칸보다, 타이칸보다 조금 더, 타이칸 가성비.
타이칸. 가난한 자의 타이칸.
이거 진짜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타이칸이 지마켓이라면 이트론 지티 약간 좀 알, 알, 알리 같은.
알리.
아, 테무!
아니 뭐 아유.
테무!
테무에서 샀어? 쉽지는, 쉽지는 않은데요.
아, 음.
드라이버의 입장에서 보니까 터보는 사계, 그 서머고 터보 S는 사계절이더라고요.
고를 수 있어요. 고를 수 있어요.
포르쉐는 출고할 때 고를 수.
포르쉐는 그 타이어도 고를 수 있어요?
아, 당연한 것을 지금, 아, 이 사람.
야, 아우디는 그런 선택권도 안 주던데.
진짜?
아우디 오너는 잘 모르는구나.
아, 구일일, 구일일.
어어.
짭 타이칸.
저는, 저는 이제 미래를 위한 전, 전기차 오너.
비피디? 아니, 또 포르쉐 전문가분을 제가 모시고 배터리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칼럼니스트 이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기자님 긴장하셨습니까?
아, 긴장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요번 신형 타이칸 배터리 어떻습니까?
테크니컬 워크숍이라고 해서 기술 관련된 설명을 해주고 그런 걸 갔다 왔어요. 공식 행사를 갔다 왔는데 그때가 일월 달이고 영하 뭐 칠 도 팔 도 그랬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직접 운전은 못하고 옆에 탄 상태로 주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충전소에 가서 충전을 했었어요.
어. 어, 어.
근데 실제로 아까 이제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삼백이십 킬로와트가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거기 화면에서 확인한 게 삼백이십육 킬로와트가 찍히는 거를 봤어요. 재밌는 거는 사십 퍼센트 정도에 시작해서 오십오 퍼센트까지 채우는데 십 분이 안 걸렸던 기억이거든요. 백 킬로와트니까 십 퍼센트당 십 킬로와트라고 보면 되잖아요.
어.
이십 킬로와트 아워 채우는데 십 분이 안 걸린 거예요.
아, 진짜로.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인 거죠. 요즘에 뭐 배터리 브랜드가 어디냐 이제 그런 거 얘기하는데, 타이칸은 원래서부터 이제 엘지엔솔 배터리를 썼었고요. 그리고 얘가 들어간 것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엘지엔솔 배터리를 써요. 이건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좀 자부심을 느껴야 하죠.
그럼 지금 같이 말씀드려야 돼요. 사랑해요, 엘지.
엘지.
비피디? 앙! 아니, 역시 타이칸은 타이칸이네.
디자인 완성도는 기존부터 너무나 좋았었는데 이제는 소재까지 뭔가 완성이 된 느낌이에요.
사실 이전 모델은 진짜 약간 깡통 느낌 났었잖아요.
아, 이게 완전 기본 모델을 선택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좀 소재감이 안 좋아서 거의 옵션을 엄청나게 추가를 했었어야죠.
어. 제가 예전에 봤을 때는 너무나 텅텅 비어 있어서 이게 포르쉐가 맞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젠 어때요?
이제는 여러분, 요번 신형 타이칸에서는 기본으로 넣어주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 인테리어 딱 보면 좀 놀라운 게 골드 색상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또 이게 골드가 그냥 골드가 아니라 로즈 골드. 지금 보니까는 곳곳에 로즈 골드 포인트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송풍구, 그리고 컵홀더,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도 곳곳에 요 로즈 골드 포인트.
오, 심지어 도어 캐치 쪽에도 모두 다 로즈 골드가 돼 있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일단 제가 시동을 한번 살짝 켜볼게요.
아, 여기에도 디스플레이가 있네.
이게 타이칸이 원조 아닙니까?
아, 근데 이 시트 모양 자체도 살짝 바뀐 느낌인데?
아, 그니까요. 전기차스럽게 조금 바뀐 것 같죠?
그 아래는 지금 직물이 아니죠?
직물 같은 거 포르쉐 안 써. 왜 그래?
아, <laughs> 그러면 또 바뀐 게 뭐가 있어요?
일단은 디스플레이랑 요런 center fascia 쪽 있죠. 디자인으로 바뀐 건 없어요. 하지만 성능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up, up, up.
그래도 이 색깔 조합이 바뀌지 않았다고 하지만 저는 이 골드 포인트 하나만으로도 정말로 많이 바뀌어 보여요.
근데 요번에 신형 타이칸에서는 외관에서도 그랬지만은 실내에서도 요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있죠. 이게 기본이야. 아, 왜 이래?
미쳤네.
왜 이렇게 서비스가 좋아요?
사실 포르쉐에서 저 크로노 패키지 없으면 이거는 포르쉐가 아니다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당연하죠. 약간 영혼이 빠진 듯한 그런 느낌?
진짜 이게 무슨 전사의 심장도 아니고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는 빠지면 안 돼. 비피디에 솔림이 없으면 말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안 되지. 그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유지가 돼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요게 또 한국 브랜드.
어디 거였지?
<laughs> 엘지.
엘지.
예, 예, 예.
배터리도 엘지에너지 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포르쉐는 엘지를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엘지.
사실 스티어링 휠만 보더라도 변한 게 없거든요.
그쵸, 똑같죠?
완전 똑같고 여기에 있는 이런 골드가 추가가 되면서 전혀 새로운 느낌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니, 이거 봐봐. 면도기 기어 노브도 이거 로즈 골드 컬러예요.
아, 이게 로즈 골드 컬러니까 약간 느낌이 다르네.
아니, 그리고 이거 소리 봐봐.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귀여워.
약간 그 게임 소리잖아요, 이거.
<laughs> 그리고 솔님, center fascia 쪽 보시면 여기 공조기가 위치해 있잖아요.
<laughs>
이거 반응 속도 같은 건 어때요?
이번에는 성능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니까는 반응 속도가 햅틱도 되고.
어, 햅틱도 되고. 근데 이게 햅틱이 약하게 누르면 안 먹히고 약간은 세게 눌러야지 먹히는 방식이에요.
근데 나쁘지 않은데?
어, 나쁘지 않아. 저는 이게 너무 좋은 이유가 약간 대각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누르기가 너무 편해요.
너 미쳤다. 나 진짜 신기한 거 찾았다. 이게 글라스 루프잖아요. 지금은 그냥 무광이거든요. 근데 여기 상태에서 대박 선명 세미.
어? 어? 야, 세미로 하면 약간 모양이 생겨요.
그쵸? 이거 뭐야? 이거 대박이야.
어, 코카콜라 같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모양이 진짜 특이하긴 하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진해졌다가 밝아졌다가 하는 건데 이거는 약간 블라인드처럼 돼 있어가지고 좀 감성 마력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긴 하거든요.
타이칸을 패밀리카로 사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굴까?
이게 왜냐면 뒤에가 진짜 엄청나게 깎여 있어가지고 가능할까?
부럽다, 부러워. 그리고 피디님, 보스 사운드가 무려 기본이에요.
아, 미쳤네 이번에.
아니, 그러니까 보스 사운드 또 얼마나 좋아요?
일단 이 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패밀리카로 <laughs> 되는 거 맞아요?
이 C필러 라인이 진짜로 많이 깎여 있어가지고 탈 때도 고개를 숙이면서 들어와야 돼요.
이러면 애들 또 짜증 나거든요. 하지만 애들도 요즘에 포르쉐는 알아. 너무나 사랑하지.
어, 어, 일단 한번 공간 좀 알려주세요.
일단 제가 딱 앉았을 때, 아, 남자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근데 헤드룸은 생각보다 많이 남는데요?
헤드룸은 두 개 조금 안 되고요.
어?
legroom은 이게 두 개 반 정도 나오는데, 근데 아시죠? 포르쉐 시트는 이렇게 다 가려 있어가지고 어, 약간 가벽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
<laughs> 앞에 엄청 커. 아무래도 이 열의 시트 포지션의 공간을 위해서 안장을 엄청나게 아래쪽으로 파놨어요.
거의 두더지가 판 것처럼 요렇게
그래서 편하진 않아요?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기본으로 사 플러스 일 시트잖아요. 근데 얘가 앉을 수 있을까?
근데 가운데 일단 armrest부터 내려볼까?
일단 여기 이렇게 내려보면은 포르쉐라고 해서 컵홀더는 다 똑같네 뭐. 근데 이게 패밀리카로 적당한 게 뭔지 알아요? 이 공조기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공조기 디스플레이에서 통풍은 없고 열선되고 한글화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편하긴 할 것 같아.
아, 그니깐요. 그리고 요번에 신형 타이칸에서는 냉방 시스템이 업그레이드 됐대요. 그래서 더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시승차 받아서 한번 이거 차박을 해봐야 되나?
아, 그러니까. 그리고 배터리 냉각 속도도 빨라지고, 그러니까 성능 면에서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주행 가는 거리가 페리되면서 이렇게 크게 오른 적은 처음인 것 같아.
아니, 그니까. 하긴 근데 전에 너무 부족하긴 했어.
아, 맞아.
너 너무 조금 갔어, 타이칸아.
근데 가운데 어때요?
다섯 명 가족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신기하게 헤드룸 나오네.
헤드룸은 나오거든요? 남자였어 봐요. 될까? 안 되지.
아, 남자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사 인 가족까지는 괜찮다.
근데 이거 설마 뒷자리 접히진 않겠지?
접히는데? 여기 있어.
오!
잠깐만. 왜 일자야, 여기? 여기 평탄화 보소.
어, 거의 턱이 없을 정도로 신기하게 평탄화가 돼 있고 옆에서 보더라도 진짜로 일자로 돼 있어요.
어, 그니까. 그리고 저는 포르쉐 하면은 이 옆에 옆구리까지 이 잡아주는 이 가죽. 아, 샌드백 마냥.
아, 이게 약간 라운지 시트처럼 돼 있어가지고.
어어어. 그리고 피디님, 이 열에는 사실 ambient 잘 안 넣어주잖아요.
예예.
여기 ambient도 기본 옵션이거든요. 아니, 낭낭하니 여기에도 들어가고 풋룸에도 들어가고.
근데 사실 솔직하게 말해서 요즘에 나오는 ambient에 비하면 약간 약한 느낌은 있습니다.
포르쉐잖아.
이거 봐봐요. 약간 은은하게 들어온 느낌이에요. 이게 뭔가 고급진 느낌이지 요즘 감성의 그 젊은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아, 알겠다. 피디님은 약간 벤츠처럼 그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아, 난 그래도 포르쉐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비피디?
네, 지금까지 타이칸 페이스리프트를 살펴봤는데요.
아니 근데 피디님, 이전에 타이칸은 주행가는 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진짜 두들겨 맞았잖아요.
사실 이게 밟지 않으면 사백 킬로미터는 무조건 갈 수 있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요?
이제는 팔십구 킬로와트 시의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거는 기본 모델이고, 만약에 퍼포먼스 모델이나 아니면 배터리 플러스 같은 경우는 백오 킬로와트 시의 배터리가 장착됩니다.
그게 또 마력이 막 구백이 훨씬 넘던데?
그러니까 이 차량은 막 제로백이 그냥 이 점 사 초에 이 점 사 초.
아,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주행 가는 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오백구십 킬로미터, 배터리 플러스 같은 경우는 육백칠십팔 킬로미터인데 국내 인증으로 따지면 오백 킬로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 가는 거리는요? 아, 한국 왜 이렇게 짜냐, 짜?
그러게 말이야.
근데 가격이 또 이전 타이칸이랑 가격 동결했다던데?
맞아요. 시작 가격이 일억 이천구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가장 비싼 차는 이억 구천육백십만 원. 그러니까 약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저가 트림이랑 고가 트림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기본 트림 추천드립니다.
아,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